할렐루야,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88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찬양하겠습니다. 통일 찬송가, 새 찬송가 둘 다 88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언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몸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한 나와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잖고 장검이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새 마음을 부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새 마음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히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많은 세상의 유혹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힘으로 하루를 감당할 수 없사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늘의 지혜와 능력으로 붙들어 주셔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할 수 있는 귀한 하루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공동체가 함께 묵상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귀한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도록, 그리고 믿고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은 욥기 6장 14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욥기 6장 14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누나 얼음이 녹으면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면 마르고 더우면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지나니 대상들은 그들의 길을 벗어나서 삭막한 들에 들어가 멸망하느니라. 데마의 떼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스바의 행인들도 그것을 사모하다가 거기 와서는 바라던 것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 넘기는구나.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내 혀에 어찌 불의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랴. 아멘.
우리 오늘은 욥기 6장 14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5장의 엘리바스의 말에 대해서 욥기가 6장부터 자신의 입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이 무슨 말을 하고 싶었을까요? 그 뜨거운 사막 한가운데를 걸어갈 때 필요한 것은 물이라는 것입니다. 욥은 이유는 내가 잘 모르겠다. 그런데 내가 처한 상황이 사막처럼 느껴지니까 물을 좀 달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웃을 향한 우리의 역할은 물을 주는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사막에 떨어졌는지, 그게 누구의 잘못인지 우리는 잘 알 수 없어도 나중에 그 사람이 물 마시고 정신을 차리게 되면 주님과의 관계 가운데 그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더 살리는 교회가 이 옳은 말로 가득한 공동체가 아니라 목마른 사람들에게 물을 주어서 살리는 공동체로 온전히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1장과 2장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욥은 하나님이 사탄에게 자랑할 만큼 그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난당하는 욥은 얼마나 이 상황도 잘 모르고 얼마나 답답하고 억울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욥은 자신의 고난이 전혀 해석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뿌린 대로 전혀 거두고 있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 반대이지 않습니까? 마치 욥이 뭔가를 숨겨둔 죄라도 있는 사람처럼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욥의 삶은 자신의 그 삶의 모습을 통해서 주위를 환하게 밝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욥의 삶을 보면서 그 훈훈한 마음도 느꼈지만 그 부담감도 느끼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치 그 유재석이나 이런 사람들을 보는 것처럼 실제로 그 유재석의 동료의 말을 들어보면 참 존경한다 하면서도 저런 삶을 살진 않겠다 이런 부담감을 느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욥과 같이 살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주위에서 너만 잘났냐 이런 마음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오디션 프로그램 같은 데서 보면 그 쓴소리를 많이 하는 그 심사위원들의 이런 댓글이 종종 달립니다. 네가 무대에 서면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지켜보겠다. 이런 댓글들이 달리는 걸 봅니다. 그러니까 어떤 심정인지 좀 이렇게 이해가 되시지 않습니까?
그런 심사위원들이 무대에서 틀리는 모습을 보면서 거봐, 너도 완벽하진 않잖아, 이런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의 친구들의 마음은 어땠겠습니까? 너도 다를 것 없구나, 이런 마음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물이 필요한 욥에게 그의 친구들은 물을 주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14절부터 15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읽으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전능하신 분을 경외하는 마음을 저버릴지라도 친구라면 고난받는 사람에게 동정심을 보여야 하는데 내 형제들은 시내처럼 흘러가는 시냇물처럼 그냥 지나가 버릴 뿐이구나. 그러니까 친구들이 별로 도움이 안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욥이 말하는 15절의 개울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와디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 와디가 뭐냐면 우기 때만 흐르고 그 외에는 말라 있는 그런 하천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의 와디는 비가 오는 겨울에는 녹은 눈과 함께 흐르는 하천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름에는 다 말라버려서 그 흔적을 살펴볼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오늘 본문 16절과 17절의 내용입니다. 얼음이 녹으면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면 마르고 더우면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지나니. 여러분, 사막에서 그 와디는 사람들에게 생명과 같은 존재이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소망을 갖고 그 와디를 찾아서 갔는데 여름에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희망만 주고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그런 것이 와디였습니다. 18절에 나오는 이 대상이라는 단어는 카라반을 의미합니다. 이 카라반이 무엇이냐면 그 사막이나 초원 등지에서 낙타나 말에 상품을 싣고 그 떼를 지어서 먼 곳으로 다니면서 각 지역의 특산물을 사거나 파는 그런 상인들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들에게 물은 생명입니다. 사막에서 물은 생명입니다. 이들은 물을 애타게 찾다가 그 지난 겨울에 도움받았던 그 와디 생각이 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길을 벗어나서 와디를 찾아갑니다. 그들이 그 와디를 발견하고 기뻐 소리쳤는데 가까이 가서 보니까 물이 없습니다. 물이 흐르지 않고 그 자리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와디를 찾아 헤맨 상인들이 겪게 되는 부끄러움과 낙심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18절부터 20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욥은 그 고통의 사막과 같은 곳에서 물을 찾아 이 목마름을 해결하기를 원했는데 욥의 친구들이 잘 보니까 이 와디 같은 존재였습니다. 하나도 도움이 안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데이트를 할 때도 난감한 순간들이 종종 찾아오지 않습니까? 아, 여기쯤에 카페가 있었는데 분명히 여기 괜찮은 식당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 가게에 분명히 이 메뉴가 있었는데 뭐 이렇게 하면 뭐 여기 뭐 오늘 휴무가 아니었는데 이러면 데이트를 다 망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이 걸려있는 경우라면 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가 물을 주는 공동체인가, 아니면 와디와 같이 낙심을 주는 공동체입니까? 여러분, 일단 물을 먹여서 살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친구들이 욥의 소식을 듣고 나서 자신들이 그 믿고 붙들었던 신앙의 원리를 다시 꼭 잡고 있습니다. 그들이 붙들었던 원리는 심은 대로 거둔다. 이 원리를 꽉 붙들고 이 관점으로 지금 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 욥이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어, 이런 것은 어떤 의미로 해석을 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너 뭔가는 감추고 있다. 너가 큰 잘못을 했는데 우리에게는 안 들켰어도 너 뭔가를 가지고 있다. 이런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욥의 친구들이 욥의 편을 들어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말을 믿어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친구들의 입장에서는 욥이 뭔가를 잘못했다는 게 분명하다, 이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지금 캐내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뭐 욥의 숨겨진 그 일 때문에 자신들에게 어떤 불통이 튈까, 뭐 이런 것이 두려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21절 말씀 보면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그러니까 이 친구들에게는 욥의 이 상황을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관점 외로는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하늘의 지혜와 분별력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그 좁은 관점으로 한 영혼을 죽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을 죄인 만드는 것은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쉬운 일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욥기는 의인이어도 고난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특별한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인식의 틀이 좁을 수 있다, 여기다 담을 수 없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22절과 23절에 보니까 욥은 친구들에게 무엇을 달라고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우리도 그 사람들을 만나서 상담을 하거나 이야기를 듣다 보면 그들에게 놀라운 말을 듣게 됩니다. 저는 아무 해결책도 하나도 안 줬는데 한 두세 시간 정도 이야기를 잘 듣다 보면 뭐 혼자 다 해결됐다 뭐 이러면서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진심으로 그 사람의 말을 듣고 이해하고 끄덕끄덕한 걸 가지고 모든 것이 해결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은 이 사막과 같은 상황에서 그런 친구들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자신을 구원해달라 뭐 이런 게 아니라 자기의 말을 진짜 온전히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는 친구들이 필요했습니다. 여러분, 24절에 보면 억울한 욥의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종종 그 직장 상사를 욕하는 그 남자친구나 여자친구 앞에서 듣고 보니까 너도 잘못이 있네 뭐 이렇게 말할 때가 있는데 이렇게 말하면 큰일 나게 됩니다. 설령 그가 잘못이 있다 해도 다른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알고 있습니다. 듣는 사람도 알고 말하는 사람도 그 사람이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잘못됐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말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너도 잘못이 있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직장 상사를 욕했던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이제 듣고 있던 사람을 욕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살다 보면 옳은 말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해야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던 이것이 옳은 거야 라는 그 생각의 틀을 깨야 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적재적소에 잘 해냈다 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판단하기 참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고 매 순간을 걸어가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적절한 그 때에 맞는 그런 말들을 생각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사고의 한계를 넘어서서 가장 알맞은 그 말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우리가 온전히 붙들고 의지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27절 말씀에 보니까 새번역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고아라도 제비를 뽑아 노예로 넘기고 이익을 챙길 일이라면 친구라도 서슴지 않고 팔아 넘길 자들이다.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에게서 욥에게 친구들은 옳은 말을 한다고 해서 전혀 고마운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욥이 느낄 때 이 일주일 동안 와서 함께 해준 친구들이었지만 그런 말을 주고받을 때 이 사람들이 친구라도 팔아넘길 그런 느낌을 주는 사람들로 여겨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지금 이곳에 존재하고 있고 우리도 오늘 나가서 우리가 머물러야 하는 삶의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옳다고 믿고 따라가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우리 개인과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옳은 말만 늘어놓는다고 해서, 내가 옳은 생각을 갖고 그 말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꼭 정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이 자신이 결백하니까 이제 친구들에게 돌아오라 말을 하고 있습니다. 29절에 보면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그러니까 자신이 결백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욥이 이런 주장을 계속해서 하게 되면 듣는 사람들에게서는 욥은 계속해서 비호감으로 아마 이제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 욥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모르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인정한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할 겸손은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일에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묻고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막 한가운데 떨어진 사람들을 정죄하기 이전에 그들에게 마시고 살 수 있는 물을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단 살려야 되지 않습니까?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은 그 나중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욥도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잘못한 것이 있을 수 있지만 일단 살리고 그 나중은 주님 앞에서 물어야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이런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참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고 실제로 잘못하는 사람도 만나고 우리의 생각이 좁아서 잘못했다고 느끼는 사람도 만나고 여러 가지 유형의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상황에 처하게 될 텐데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우리가 가진 생각의 틀로 상대방을 정죄하기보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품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혹시 옳은 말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예수님께 묻고 정확한 타이밍에 사랑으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는 그 사랑의 공동체로 우리 개인으로 온전히 세워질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욥기 말씀 오늘 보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각으로 다 담을 수 없는 상황들을 실제로 겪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분명히 우리가 생각했던 신앙의 틀로는 뿌린 대로 거두기 때문에 고난당한 사람은 잘못했다 생각할 수 있지만 욥기 말씀은 의인도 고난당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생각의 틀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생각으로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으로 그 영혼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사막 한가운데 떨어져서 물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물을 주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만나게 될 다양한 사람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이해하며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는 오늘 귀한 하루 되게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충만히 부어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생명 다해 붙들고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우리 삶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흘러넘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